자, 칠백팔십삼 번의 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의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의 합을 large 에스엔이라고 하자. 이때 요놈의 값이 주어졌을 때 얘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그럼 이 시그마가 의미하는 걸 먼저 살펴보려고 해요. 일단 k에 일을 대입하면 에스 이 마이너스 에스 일이죠. 거기다가 이를 대입하면 에스 사 마이너스 에스 삼, 그 다음 에스 육 마이너스 에스 오 쭉 가겠죠. 마지막으로 십오를 대입하면 에스 삼십 마이너스 에스 이십구가 되어줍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우리는 에스 투에서 에스 원을 빼면 뭐가 나와요? 에이 투가 나오죠. 얘는요, 에이 사가 나오죠. 그 다음은요, 에이 육이 나오고요. 쭉 가서 얘는요, 에이 삼십이 나오게 됩니다. 그러니까 결국 얘들의 합이 뭐란 얘기예요? 칠백오십이란 얘기죠. 맞습니까? 자, 그러면 이 짝수 번째 항들도 마찬가지로 등차 수열을 이루잖아요. 맞아요. 그럼 항의 개수 열다섯 개고요. 그러면 이분의 항의 개수 열다섯 개의 첫째 항 얘죠. A 플러스 D, 마지막 끝항 A 플러스 이십구 디. 됐습니까? 자, 이때 공차가 삼이라고 했으니까 D 대신에 삼을 대입할 거예요. 이 에이 플러스 삼십 디니까 구십이 되겠죠. 얘가 칠백오십이래요. 자, 약분할 거 합시다. 약분해주면 A 플러스 사십오, 십오 약분해주면 오십. 아, 그러면 A 플러스 사십오가 오십이 되어주면서 A는 오가 나와주겠구나. 자, 그럼 에이 삼십은요? A 플러스 이십구 디였잖아요. 그러면 오 플러스 이십구 곱하기 공차 삼. 그래서 오 플러스 구삼 이십칠에 삼이육 팔십칠 더해주면 구십이가 답으로 나와주겠죠. 답은 일 번이죠.